케이지동부제철은 서울특별시 중구에 위치한 일 차 철강 제조업체입니다. 케이지동부제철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사일 오후 두 시 현재 전일 대비 약 마이너스 사 점 칠팔 퍼센트 하락한 이만 천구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사월 사일 대비 약 구십칠 점 삼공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구일 이만 육천이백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팔일 구천이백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팔일 삼천이백삼십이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오일 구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케이지동부제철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팔 점 사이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삼백칠십만 주를 순매수하였고, 기관은 삼백구만 주를 순매도, 외국인은 육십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구일 가장 많은 백삼십일만 주를 순매수하였고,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일 가장 많은 구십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영 점 이칠 퍼센트에서 약 영 점 팔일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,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오일 약 이 점 오삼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삼일 약 영 점 일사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삼조 원이며
이천십오 년 이조 대비 약 사십사 점 오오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이천구백육십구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칠백팔십오억 대비 약 이백칠십칠 점 팔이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팔 점 팔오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천구백칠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마이너스 사백팔십억 대비 약 사백구십육 점 칠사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오 점 육팔 퍼센트입니다.
케이지동부제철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십일 점 사팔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마이너스 오 배에 비해 약 삼백이십구 점 오칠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일 점 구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이 점 팔팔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삼십삼 점 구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육 점 팔팔 퍼센트, 알오이는 십육 점 오팔 퍼센트입니다.
케이지동부제철의 시가총액은 이조 천구백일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사십팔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백삼십오 위, 일 차 철강 제조업 기준 삼 위입니다. 매출액은 삼조 삼천오백사십칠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이십팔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백이십사 위, 일 차 철강 제조업 기준 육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이천구백육십구억 천백구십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이십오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백십구 위, 일 차 철강 제조업 기준 사 위입니다. 순이익은 천구백칠억 칠백구십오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삼십팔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백이십육 위, 일 차 철강 제조업 기준 사 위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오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십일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